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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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부활 응. 천국과 지옥의 실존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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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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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예수님의 주인 되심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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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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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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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여기에 권세에서 구원하심 아멘+ 아멘+ 아멘 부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아멘+ 아멘+ 아멘, 아멘. 부활이사람의 죽음 아멘+ 아멘+ 아멘 부호하나님아니하나님의 사랑을 확증 아멘+ 아멘 아멘+ 부호 예수님과 한 생명 예수님과 한 생명 아멘+ 아멘+ 아멘 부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아 아멘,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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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엘 모든 것을 가진 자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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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엘 사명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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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수님의 부아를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. 예수님 사랑해요. 아멘 해냈네요. 축하해요.